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신출귀몰 수련을 하겠습니다. 신출귀몰이라는 것은 선도적인 용어인데요. 사람이 신명이 나면은 기, 기신은 없어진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밝아지면은 몸속에 탁기와 사기는 빠져나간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 몸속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의 통을 놓고 이를 봤을 때 그 통 속에 물이 들어가면 물통이라고 하죠. 밥을 넣으면 밥통이라고 하죠. 쓰레기가 가면은 쓰레기통, 똥이 들어가면 똥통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람을, 몸을 몸통이라고 하는데, 그럼 사람 몸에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네, 좋은 것도 들어있고 나쁜 것도 들어있을 수 있겠죠. 그 나쁜 것은 주로 이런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스트레스, 분노, 불안, 불신, 불만, 불평, 노염, 뭐 이런 것이 예, 들어있다면은 예, 사람은 몸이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사람 몸을 보통 백근이라고 하는데 마음은 천근 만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천근 만근이 되면은 몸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예, 이러한 스트레스라든가 분노, 불안을 예, 웃어서 버리고 털어서 버리는 예, 그런 수련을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웃어버릴 때 웃음하죠. 왜 웃음이라고 할까요? 예, 웃음은 예, 숨 중에서 가장 우수한 숨을 웃음이라 합니다. 이게 선도 용어죠. 그 숨이란 건 뭔가 하면은 예, 들이쉬고 내쉬는 이 호흡을 얘기합니다. 내쉬고 호흡하고 내쉬고 딱 들이쉬고. 그래서 들이쉬고 내쉬고 이 하는 이 호흡이 결국은 생명이죠. 이 생명은 계속 들이쉬도 안 되고 계속 내쉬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화롭게 들이쉬고 내쉬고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웃음은 웃다 보면은 이 호흡이 저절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웃어볼까요? <laughs> 이러면은 깊고 길게 들이쉬게 되고 또 저절로 내쉬게 됩니다. 그래서 웃음은 이런 아주 선도 수련의 핵심 철학이 웃음 속에 있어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한 번씩 부르고 웃어버리고 또 스트레스를 한번 부르면서 털어버리는 그런 수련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해도 좋습니다. 제가 웃음 수련할 때 제가 멘트를 주면은 같이 웃습니다. 야, 스트레스 웃어버려! <laughs> 불안 웃어버려! <laughs> 불신 웃어버려! 불만 웃어버려! 불평 노염 웃어버려! <laughs> 예, 이렇게 웃어버리면 없어지죠. 우리가 되게 스트레스 쌓일 때 친구들이 가끔 그런 얘기 하죠. 에, 그냥 웃어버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러한 마음으로 예, 버리고 나면은 가슴이 후련해집니다. 예, 다음에는 이제 털어버려 하는 거죠. 털어버릴 때는 손을 이렇게 올리고 겨드랑이까지 올렸다가 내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털듯이 털으면서 스트레스, 털, 털, 분노, 털, 털, 불안, 털, 털, 불만, 털, 털, 불평, 털, 털, 노여움, 털, 털, 이렇게 다 이렇게 터는 거죠. 이렇게 털고 웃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몸이 가벼워집니다. 예, 가벼워진 상태에서 예, 숨을 쫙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그리고 손끝을 쭉 들어 올려서 손끝을 집중을 해봅니다. 손끝을 집중해서 삼십 초만 집중을 해보세요. 이러면 손끝에 열감이 일어납니다. 털어버리고 웃어버린 상태에서 몸과 마음이 이완된 상태에서 손끝을 집중하면 열감이 생겨요. 쭉 생긴 상태에서 예, 쭉씩 밀었다가 당겼다가 예, 밀었다가 당겼다가 이래 하면은 예, 손에 많은 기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합장을 하고 조용히 앉아서 명상을 하면은 아주 깊은 명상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